도련님 진짜 대박이다, 그치? 어디서 저렇게 예쁘고 잘난 여자를 데려왔대? 진호가 능력이 되니까 그렇지. 당신 도련님 뒷바라지한 보람이 있네? 그걸 뭐 나 혼자 했나 어디? 당신 없었으면 못했지. 근데 둘이 무슨 얘기를 저렇게 오래 하는 거지? 당신이 잠깐 나가봐. 그러는 게 낫겠지? 내가 얼른 가서 데리고 올게. 잠시 후 레스토랑 계단. 네 조건이 그거야? 다시 말해야 돼? 진호 씨 형이 휠체어 탄다는 얘긴 안 했잖아. 형수님이란 분 꼴은 저게 뭐야? 무슨 저런 시골 총구석 여편네 같은 여자를 형님으로 모시라는 거야. 왜 이래? 나 추해라야. 이 결혼 네가 하자고 했지. 내가 하자고 했어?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뭐가 중요해? 너 내가 어떤 사람이든 좋다고 한 거, 그거 나랑 결혼하려고 입에 발린 소리로 한 거였어? 그건 진호 씨 자체를 두고 한 얘기지. 잘 들어라. 나도 딱 한 번만 말할 테니까. 형이랑 형수 없었으면 지금의 나란 인간도 없어. 그래서 어쩌라고? 형이랑 형수, 나한테는 어머니고 아버지야. 그게 뭐? 부모님이랑도 연 끊고 사는 사람들 수두룩한데 형이랑 형수 그게 뭐 대수라고. 그냥 안 보고 살면 그만이잖아. 진호 씨 뭐 성인 군자야? 저 사람들 어디 내놓기 창피하지 않아? 저 사람들? 저 사람들이라고 했어? 아직 결혼도 전인데 저 사람들이 뭐 어때서? 너한테 그런 대접 받을 분들 아니야. 누구보다 훌륭하신 분들이야. 형이랑 형수, 너도 시부모님처럼 모시지 못하겠다면 나도 이 결혼 못해. 뭐? 진호 씨 진심이야? 진심 아니면 네 말은 지금 형이랑 형수 그리고 너 둘 중에 하나를 택하란 말이잖아. 그래, 하면 되잖아. 할 수 있잖아, 진호 씨. 그래서 난 형이랑 형수를 선택한다고. 여보, 지영아. 여보, 언제 왔어? 아니지, 나는 빨리 데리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둘이 얘기가 너무 진지해서. 당신은 언제부터 와 있었던 거야? 어디서부터 들은 거야? 지영아, 우리 먼저 가자. 여보, 그러면 도련님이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형수, 여기 왜 나오셨어요? 금방 들어간다니까. 진호야, 우리 먼저 집에 간다. 처자 잘 들여보내고 집에 와서 얘기하자. 잠깐만, 형. 다 들은 거야? 형수, 그래요? 도련님, 그게요. 얼른 가자니까 뭐해? 형, 그게 아니라. 야, 추해라. 진짜 너 때문에 형 앞에서 이게 뭐야?
진호 씨, 진짜 그냥 갈 거야? 형이 나 데려다 주라고 했잖아. 그냥 가냐고! 그날 밤. 도련님, 형이 아까는 좀 많이 속상해서 그런 거예요. 도련님이 이해해 주세요.
너 그 처자는 어쩌고 왔어? 무슨 소리야. 형이 누구 때문에 그러고 가버렸는데 내가 어떻게 걔를 데려다 줘? 진호야, 형 말 잘 들어. 내가 언제 형 말 안 들은 적 있어? 이제 우리는 그냥 없는 셈 치고 너 그 여자랑 결혼해서 잘 살아. 형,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내가 어떻게 그래? 형이 나라면 그러겠어? 그렇게 해야지. 네가 아무하고나 결혼한다고 우리 앞에 인사시킨 거 아닐 텐데 그 여자가 원하면 해주는 게 맞지? 형 다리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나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대학 나와서 회사까지 창업해서 이만큼 성공한 거 그게 다 누구 덕분인데.
도련님, 형 얘기가 맞아요.
이제 형도 네 앞길에 짐되고 싶진 않다. 누가 형더러 짐이래. 형도 나 버리는 거야? 엄마 아빠처럼? 너 그걸 기억해? 그걸 어떻게 기억 못해? 그 이후로 형이 나를 나 하나 잘 되는 거 보자고 어떻게 살았는데. 진호야, 미안하다. 형이 너 그런 일 잊어버릴 수 있게 더 잘했어야 되는데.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이거보다 어떻게 더 잘해. 형은 나 때문에 형 인생을 갈아넣었어. 내가 그것도 모르면 나는 인간도 아니라고. 나 인간 노릇하게 해줘, 형. 결혼? 안 해도 그만이야. 근데 형은 아니야. 형한테 형수한테 그런 식으로 대하는 사람이라면 나도 사랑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고. 그러니까 제발 나더러 내 길 가라느니 그런 말 하지 마, 형. 형 나 때문에 산다고 했지? 나도 형 때문에 산다고.
아, 도련님, 울지 마세요. 이러시면 형도 더 마음 아파요.
형수님, 제발요. 제가 더 잘할게요.
여보, 도련님 울잖아.
방법이 있겠지.
1년 후 명절, 화자집. 서방님, 굳이 안 오셔도 된다니까 왜.
안 그래도 제가 코타키나발루로 여행 가자니까 굳이 진우 씨가 와야 된다고 해서요.
아, 그랬어? 그러게, 동서 이제 만삭이라 힘들 텐데 뭐하러 이렇게 힘들게 오고 그래.
근데 형님, 집에서 곰팡이 냄새 안 나요?
주애라, 무슨 말이 그래?
아니 냄새가... 아니에요, 형님. 사람 사는 집이 다 그렇죠.
너 말 조심하라고 했다, 분명히.
아, 알겠어, 알겠다고. 형님, 저 때문에 기분 상하신 거 아니죠?
기분 상할 게 뭐 있어. 오래된 집이라 여기저기 곰팡이 피는 건 사실인데 뭐. 얼른 밥 먹자. 만둣국이랑 전이랑 다 해놨어. 형수님도 참, 이 사람 오면 같이 하시지 왜 혼자 힘든 일을 다 하셨어요. 다음부턴 하루 먼저 올게요. 아, 참, 동서 힘든데 그러지 마세요, 서방님.
형님이 굳이 혼자 하시겠다는데 뭘 나까지 와서 번잡스럽게 해. 나 어차피 할 줄도 모르는... 아니, 저는 그냥 형님 하라는 대로 할게요.
잠시 후 주방.
형님, 저 그냥 좀 앉아 있어도 되죠? 이제 배부르니까 움직이는 것도 힘들어요.
어? 그래. 내가 할 테니까 동서 앉아서 좀 쉬어.
짜증나 진짜.
왜, 뭐가?
아니요, 솔직히 저 사람 때문에 제가 무슨 말을 못하겠어요. 동서 아주 서방님한테 꽉 잡혀 사나 봐? 그렇게 됐네요. 제가 결혼 전에 말 한 번 잘못했다가 저 사람이 결혼 안 한다고 해서 무릎 꿇고 싹싹 빌었잖아요.
그렇게까지 할 정도로 서방님이 좋았어?
형님도 순수한 척 그만 좀 하세요. 형님이나 아주버님도 저 사람 복권인 거 다 알아서 이렇게 못 놓고 손 안에 꽉 쥐고 있는 거면서?
복권? 서방님이 무슨...
또 또 저러신다. 저 사람 능력이요. 이제 시작이란 거 다 아시잖아요. 지금까지 해낸 거는 세 발의 피라는 거. 그러니까 그동안 키워준 보답받으려고 안 놔주시는 거 누가 모를 줄 알아요?
보답이라니 동서. 말이 좀 그렇다? 나는 그냥 못 들은 걸로 할 테니까 그런 얘긴 꺼내지도 마. 제가 바보예요? 그랬다가 무슨 일을 당하려고요? 한 번 당했으면 두 번은 안 당하죠. 그 앞에서 못할 얘기 나한테 굳이 하는 건 뭔데? 네? 뭐라고요? 아니야, 아무것도. 상놓자. 잠시 후. 아주버님은 저러고 무슨 운동을 한다고 나가는 거예요? 휠체어 타면 운동 못하나 뭐. 아니, 다리도 못 쓰시면서 뭘 저렇게 열심히 하냐 이 말이죠. 멀쩡한 두 다리 가지고 걷기 운동 한 번 안 하는 너보다 낫지 뭘 그래? 도대체 진호 씨는 나랑 결혼 왜 했어? 내 말에 편들어주는 꼴을 한 번 못 봐. 형님네 얘기라면 특히 더 그래요. 아주 제가 질투나 죽겠어요. 질투할 게 뭐 있어. 이제 애들 태어나면 서방님도 또 달라지실 거야.
형수님, 말이 나와서 말인데 혹시 괜찮으시면 이 사람 출산하고 나서 저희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요? 뭘 어떡해요? 저는 됐다고 했는데도 굳이 이 사람이요.
너는 가만히 있어. 형수님, 아무래도 쌍둥이니까 손도 많이 필요할 거고 저는 다른 사람한테 우리 애들 맡기고 싶진 않아서요.
근데요, 서방님도 알다시피 저는 애를 키워본 적도 없고.
저 키우셨잖아요.
아, 서방님은 알아서 잘 크신걸요. 제가 한 게 뭐 있나요?
진짜로 형수님이라면 믿고 맡길 수 있어서 그래요. 애도 좀 봐주시고 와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사람 집안일도 영 젬병이라 형수님이 좀 도와주시면.
월급도 많이 드릴 거예요. 그냥 와서 도와달라는 건 염치 없는 일이라네요.
제발 부탁드려요, 형수님. 잘 봐서라도.
서방님 좀 그러시면 제가 진수 씨랑 상의를 좀 해보고 결정할게요. 그날 밤.
진호가 그런 제안을 했다고? 월급을 600만 원이나?
그랬다니까.
그냥 집안일 좀 하고 애 보는 거 도와주고. 600만 원이면 너무 많은 거 아닌가?
진호 이 녀석 다른 생각이 있는 거지 뭐.
당신 생각도 그렇지? 결혼하면서 서방님이 당신 용돈 주던 거 절대로 못 주게 하니까 다른 방법 찾으신 것 같지?
당신은 어떻게 하고 싶은데?
나는 솔직히 돈 때문이 아니라 서방님이고 동서니까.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신도 알다시피 동서 손에 물 안 묻히고 곱게 자라서 육아고 살림이고 분명히 혼자 못하고 사람 데려다 쓸 텐데 그럴 거면 내가 하는 게 낫다 싶기도 하고. 서방님 일부러 마음 쓰는 건데 그거 우리가 받아주는 게 맞다 싶고.
그렇게 해 그럼. 나도 당신 생각이랑 같아. 진호 마음 편하다면 해야지.
한 달 후 동서네 집. 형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로봇 청소기를 왜 돌려요? 청소기 돌려놓고 반찬 만들면 시간도 줄이고 좋잖아. 왜? 요즘은 가전제품이 너무 좋아졌어. 물걸레질까지 다 해주네. 저런 건 비싸지? 비싸고 자시고 청소기 소리 애들 깨면 또 애들 본다고 앉아서 쉴 거 아니에요. 동서, 애들 보는 게 왜 쉬는 거야? 이러려고 600만 원씩이나 주면서 형님 쓰는 줄 알아요? 돈을 받으시면 돈값을 하셔야죠. 동서, 그리고 지금 이게 뭐예요? 겉절이 담그는데 설탕을 왜 넣어요? 설탕이 좀 들어가야 맛이 나지. 어이가 없네 진짜. 나 설탕 안 먹는 거 몰라요? 형님 혹시 나 몰래 다른 음식에도 설탕 넣은 거 아니에요? 세상에 그랬구나 그동안. 어쩐지 요즘 살이 좀 찐다 했더니만. 아니, 내가 몸매 관리를 어떻게 하는데 형님이 다 망쳐요? 나 진짜 돌겠네. 내가 형님처럼 펌퍼지만 아줌마 되길 바라는 거예요? 나 그런 사람 진짜 경멸한다고요. 동서, 나 오늘은 이만 가야겠다. 가긴 어딜 간다고 그래요? 시간도 다 됐고 동서 기분도 별로인 것 같고 해서. 좀 있으면 진호 씨 올 건데 형님 그냥 이러고 가면 나 진호 씨한테 또 무슨 소리 들으라고요. 집에 일이 있어서 그냥 갔다고 해. 멍청한 소리 좀 하지 마세요. 그걸 믿겠어요? 내가 형님한테 해코지 했나 안 했나 나 의심하겠지. 있어요 그냥. 아우 짜증나 진짜. 나도 싫어요 이런 거.
잠시 후.
형수님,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요? 무슨 일 있었어요? 혜란 혹시...
서방님, 저... 아, 내가 뭘. 형님이랑 오늘 얼마나 재밌는 얘기 많이 했는데. 그쵸, 형님? 어? 저기, 그게... 진호씨, 오늘 형님이 겉절이 해주셨는데 진짜 맛있더라. 역시 진호씨 말대로 형수님 음식 솜씨가 웬만한 호텔 식당 주방장 못지않아. 정말 대박이야. 형님, 식당 하나 내실래요? 식당 내드릴 수 있어요, 저.
형수님, 많이 피곤해 보이세요. 제가 괜히 붙들었나 봐요. 집에 가서 형이랑 식사하는 게 편하시겠어요?
네, 서방님. 그리고 아무래도 저는... 그러세요, 그럼 형님. 얼른 가보세요. 아, 안 그래도 내가 아까부터 피곤하시면 집에 가시라고 했는데 형님이 꼭 당신 얼굴 보고 가겠다고 하시잖아. <laughs> 뭐니 이게? 형님, 이거 받으세요. 이거는 월급이랑 상관없이 이이가 준비하라고 한 거예요.
형수님, 받으세요. 제가 챙겨주라고 했어요.
월급만 해도 충분해요, 서방님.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실은 제가 며칠 후에 출장을 가요. 한 달은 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그럼 아무래도 형수님이 지금보다 더 신경 쓰실 일이 많으실 거잖아요.
출장을 오래 가신다고요?
네.
형님 뭐해요? 더 늦기 전에 얼른 가보세요. 아주버님도 기다리시겠다. 그쵸? 잠시 후 동선의 아파트 앞. 저 여시 같은 지지배를 내가 어떻게 잡지? 아, 소름 끼쳐 진짜. 안녕하세요. 여기 사시나 봐요? 아, 네. 이사 오시나 봐요? 네. 어디 사세요? 저는 뭐 여기 사는 건 아니고 일하러 와요. 그래요? 몇 호요? 809호요. 어머나, 저 709호로 이사하는데 아랫집 윗집 사이좋게 지내요? 아, 네, 저는 그냥 일하는 사람이라.
그게 뭐 중요해요. 오며 가며 얼굴 보는 사람이면 다 이웃이지.
그리고 저는 혼자 살아서 외로움을 많이 타거든요.
이웃집이랑 친하게 오고 가면 저야 너무 좋죠?
아, 혼자세요? 실은 다녀왔어요. 남편이 바람나가지고. 네? 아, 뭐 그렇게 됐어요.
어머나, 제가 너무 제 얘기를 편히 하네요. 오늘 처음 뵙는데도 아줌마가 편한가 봐요. 제가 주책이죠?
아니에요. 전 괜찮아요. 아참, 저희 집에는 쌍둥이 애들이 있어서요. 방음이 다 잘 되긴 하는데 그래도 혹시나 시끄러운 일 생기면. 어머, 그런 걱정은 하지도 마세요. 혼자 한 1년 넘게 살다 보니까 사람 소리 들리는 거 오히려 좋아요. 앞으로 저 좀 잘 부탁드려요. 제가 짐 정리 끝내는 대로 떡 돌릴게요. 아, 네, 그럼. 일하시는 곳, 그럼 주인은 어떤 분이에요? 뭐, 쉽진 않다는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그럼 난 그냥 아줌마랑만 친하게 지내야겠다. 또 봐요. 며칠 후.
당신 요즘 얼굴이 안 좋아. 무슨 일 있는 거야? 혹시 재수 씨가 괴롭혀?
서방님 외국 가셨잖아. 일이 더 많네.
힘들면 그만해. 진우한텐 내가 얘기 잘할 테니까.
가까이서 보니까 내가 힘들어도 계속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애들도 그렇고 집안 꼬라지도. 전에도 내가 당신이랑 여행 간다고 며칠 안 갔더니 집이 완전 엉망진창이야. 서방님 생각해서라도 내가 좀 참는 게 나아.
사람 쓰라고 하면 되지.
시작할 때도 그렇게 말했지만 어차피 사람 쓸 거 내가 해주면 좋은 거잖아. 서방님 입맛은 또 좀 까다로우셔. 내 김치 아니면 입도 안 되잖아.
당신이 힘들어 보여서 하는 말이야.
마음 써줘서 고마워. 언제라도 내가 못하겠다 싶으면 얘기할게. 며칠 후 동선의 아파트. 형님, 아랫집에 며칠 전에 누구 이사 오는 것 같던데 혹시 알아요?
동서가 왜 그런 걸 신경 쓰고 그래. 지가 언제부터 누가 옆집 사는지 신경 썼다고.
안 그래도 정리 좀 하고 나면 떡 돌리러 온다고 그러더라. 아, 촌시려. 요즘 세상에 누가 이사했다고 떡을 돌려? 떡 그거 누가 먹는다고. 누가 왔지? 동서, 뭐 택배 시킨 거 있어? 아, 뭘 묻고 그래요. 그냥 나가보면 되지. 누구세요? 어머, 아줌마, 안녕하세요. 마침 계셨구나. 혹시라도 안 계시면 어쩌나 했는데. 떡 좀 드시라고요.
아, 정리 다 하셨어요? 아니, 뭐 제가 좀 도와드려도 되는데.
어이구, 형님은 이 집 일이나 신경 쓰지. 뭘 남의 집을 도와준다만 다 오지랖을 부려요? 우리 집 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얼른 떡이나 받고 문 닫아요. 찬바람 들어오잖아요. 저분이 이 집 주인인가 봐요? 고생 좀 하시겠네. 인사나 할까 봐요? 그냥 가시는 게 좋긴 할 텐데. 그래도 몰랐다면 모를까. 안에 있는 거 알았는데요? 그럴까요, 그럼? 동서, 좀 나와봐. 인사라도 하고 싶으시대. 아, 좀 뭘 귀찮게 굳이. 아니, 형님, 얼른 문 닫아요. 얼른! 아니, 너, 네가 어떻게. 얼른 문 닫으라니까요, 당장! 잠깐만요, 아줌마. 저 좀 들어가도 될까요? 글쎄, 이게 무슨 일인지. 안 돼, 나가! 너 이년, 남의 집안 파탄 내고 어디 숨어 사나 했더니 여기 이러고 살고 있었구나? 사람 살려! 형님! 왜 문은 열어줘가지고 이 난리를 나게 만들어요? 아이, 동서, 어딜 나가? 밖에 추워, 옷 입고 가. 동서! 아무리 급해도 신발은 신고 나가야지. 아, 그러니까 저 여자가 아줌마 동서예요? 네, 그런데요. 혹시 우리 동서 아는 사이예요? 왜 저러고 나가는 거예요? 하, 나중에 얘기할게요. 일단 잠깐만 기다려요. 내 오늘 전현을 아주 아작내 놓으려니까. 저 같이 가요. 잠시 후. 잡았다, 이년. 네가 도망가봤자 내 손바닥 아니지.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저 결혼해서 애도 낳았다고요. 이제 당신 남편 같은 남자 안 건드려요. 뭐라는 거야? 건드리건 말건 그건 네 사정이고. 이미 건드린 건 어쩔 건데? 너만 낯짝 뻔뻔하게 살면 있었던 일이 없었던 일 되냐? 이년아? 너 죽고 나 죽자 오늘. 열어 죽일 년, 말려 죽일 년, 쳐 죽일 년! 이러지 마시라고요, 제발! 이걸 어찌해야 되나. 난 무슨 일인지 통 모르겠네. 형님! 보고만 있지 말고 이 여자 좀 어떻게 해봐요. 아! 참, 동서 내 정신 좀 봐. 애들 깼겠다. 나 먼저 들어가서 애들 보고 있을게. 형님, 살려줘요. 나 다리 부러진 것 같아.
며칠 후 동선의 집. 그러니까 이분이 헤라를 그렇게 만들었다고요? 그렇다니까 뭘 또 물어요? 왜 그랬는지 자초지종은 다 들으셨을 거고. 저는 뭐 부끄러운 짓 한 거 없다고 생각하니까. 경찰에 전화하려면 해요. 형수님, 이 사람 병원 어디예요? 가보시게요? 아마 지금 진정제 맞고 자고 있을 거예요. 지금은 늦기도 했고 서방님도 귀국하자마자 피곤하실 텐데 오늘은 주무시고 내일이나 가봐요. 하여튼 죄송하게 됐습니다. <laughs> 죄송요? 아니 왜 그쪽이... 그런 일이 있었는 줄 까맣게 몰라서요. 일단 사과드리겠습니다. 그 인간이 사과할 인간은 아니니까요. 뭐 일단 저도 속풀이는 좀 해서. 뭐 알겠습니다. 다음날 병원.
여보, 진우 씨 왔어? 나 너무 아파. 그 여자 어떻게 했어? 나 아무 죄도 없는데. 나 이렇게 만든 그 여자 경찰에 신고했지? 진호 씨가 콩밥 먹게 해줄 거지?
별로 긴 말하고 싶지 않다. 여기 도장이나 찍어라.
뭔데 이게? 이혼? 이혼하자고 나랑? 내가 일방적으로 맞기만 했다니까? 난 잘못한 거 없어. 왜 그 사람 얘기만 듣고 이래?
너 나 몰라? 내가 그 사람 얘기만 듣고 이럴 거라고 생각해? 말 섞기도 더러우니까 찍어.
형님, 아니지. 이렇게 된 이상 형님은 무슨? 야, 네가 다 꼰질렀지? 그 여자가 한 말 다 진짜라고 네가 꼰질렀잖아. 안 그러면 진호 씨가 왜 이래?
그 여자가 아니래도 내가 너 언젠가는 호되게 당할 줄 알았어. 인생 그따위로 살지 마, 이 싸가지야.
아니, 뭐 잘못 먹었어? 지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 내가 그동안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해. 네가 형수님한테 무슨 짓 했는지 내가 모를 줄 알아? 형수님 봐서 그동안 참았던 거야.
뭘 어쨌는데 내가. 야, 그것도 네가 다 꼰질렸냐? 이건 진짜 치사하고 더럽다.
왜 이래? 형수님이 우리 없을 때 애들 어떻게 할까봐 집에 홈캠 설치한 게 누군데 이래?
당신이 그걸 봤단 말이야, 진호 씨가?
보라고 해둔 걸 그럼 안 봐? 처음부터 끝까지 다. 네 무덤 네가 판 거니까 누구 원망할 생각 말고 애들 양육권 꿈도 꾸지 마. 넌 이제부터 그냥 남남이니까.
형님, 이 형님 말 잘 듣잖아요. 형님이 어떻게 좀 해보세요.
누가 형님이야? 너 1분 전까지 나한테 야라고 한 거 잊었어? 어디 깝도 안 되는 게 우리 서방님한테 붙어가지고는. 서방님이니까 이 정도로 끝나는 줄 알아. 고맙게 생각하라고. 서방님은 스스로 저와 형의 그늘에서 벗어나줘야 우리가 편하겠다 싶은 생각에 그 여자랑 결혼을 결심한 거였대요. 자기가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살아야 형도 마음을 놓을 테니까요. 그래서 저희한테 잘하겠다 각서까지 받고 몇 년 동안 서방님 쫓아다닌 그 여자를 받아준 거였는데 그 사이에도 글쎄 다른 유부랑 바람이 났었을 줄은 꿈에도 몰랐던 거죠. 더 큰일 나기 전에 쌍둥이들이 그나마 아무것도 모르는 갓난아이들일 때 빨리 정리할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었죠. 서방님은 멘탈이 강한 사람이라 크게 흔들리지 않아서요. 지금은 회사도 더 커졌고 아이들도 아주 밝고 예쁘게 잘 크고 있답니다. 동서였던 여자요? 알게 뭐예요? 지 잘난 맛에 살다가 또 어디 가서 된통 당하고